안녕하세요, 녹차입니다. 오늘은 아이오아이 처분 랜봉 랜박을 판매해볼 건데 이건 일단 먼저 랜박이고요. 먼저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세민님 이거 구 대육 판스들은 세민님 출처고 제 도안어 물품이고 요거는 무냐님 출처 대량양도 받은 겁니다. 그 다음 리챙플님 출처 이렇게 두 도안, 그 다음 요것도 리챙플님 출처. 요거는 다 한도안이라서 따로 보여드리지 않겠고 요거는 요렇게 요거 다 도안어 물품으로 받았던 거예요. 이렇게 두 도안. 요거는 제일 최근에 선부님께 구매한 후기 보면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, 아, 한결님. 지금 리가 한결님이시고 그래서 따로 보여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오아이 굿즈만 넣었어요. 아, 중간에 가다 보면은 그런데 혜리 언니 굿즈는 한도안인가 들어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 아이오아이샵님 출처. 이건 학생증. 멤버별로 몇 장씩 들어간지 잘 모르겠어요. 네 장인가 다섯 장인가. 제가 이게 처분 랜박이기 때문에 아마 아이오아이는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. 소장용 빼고는 다 넣었고 소장용 빼고 그 뭐였지? 이 차 거래 안 되는 굿즈들 있잖아요. 제가 이 차 거래가 안 되는 굿즈들. 그것들 빼고는 다 넣었고, 제가 이 차 거래가 안 되는 굿즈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입니다. 선물로 넘겨드리고 싶은데 출처를 모르는 것도 있고 해가지고 일단 제가 여기에서 출처를 물어볼 것 같아요. 이것도 아이오아이샵님 출처. 아이오아이샵님 출처 진짜 많아요. 어? 얘는 그냥 이렇게 뜯어버렸네. 도안도 다 행복님 도안, 요거는 아니고, 그래서 진짜 예쁘고, 그 다음에 요것도 이웃샵님 출처. 헐, 뜯겼어요. 밖에서 어떤 애들이 소리 질렀는데 들렸을 것 같아요. 애들 목소리가 진짜 짱 크네요. 이렇게 있었고, 그 다음에 그리고 교환할 때 받았던 애들. 이거 도안이 진짜 다 예뻐요. 이렇게 이쪽 애들 있었고, 그 다음에 요거, 요것도 아이오아이샵님 출처인데 진짜 완전 대박. 포스트잇 두 권 들어가고, 그 다음에 떡메 한 권 아니고 한 오십 장? 잘 모르겠는데, 그리고 이건 수첩, 유정 수첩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오피피에 붙여놓은 거예요. 절대 안에 들어있는 게 아니고, 이건 출처 달빛이 도안거래 물품으로 받은 거고요. 그 다음에 그 에뛰드 시리즈는 달빛이 출처고 팔팔팔스는 주연아님 출처를 알고 있는데 정확히 잘 모르겠어서 틀렸으면은 댓글에다가 출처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요 시리즈들 에뛰드 스무 장씩인가 들어갔을걸요? 제가 정확히 장수는 안 세고 그냥 남아있는 것들 넣은 건데 장수는 아마 다 똑같을 거예요. 아까 맨 앞에 미나 있었고 이건 팔팔 판스들. 그 다음 요거 무냐 출처고 얘도 다 도안거래하고 받은 거예요. 워런맨 때 그 다음에 유정, 그 다음 마지막 봉투 다 무냐님, 무냐 출처긴 한데 제, 제 도안인 해리, 유정, 채연 육 대 육 사이즈 판스만 이 차 거래가 가능해요. 해리 판스, 유정 판스, 채연 판스 요것만 가능하고 그 다음에 요 진짜 도안이 너무 예쁘죠? 블리 언니 도안으로 알고 있어요. 도안들이 다 진짜 너무 예쁘고 그 다음에 포카, 그 다음엔 앨범들이에요. 일단 포카는 둘 다 안 들어갔고요. 와런맨 제가 앨범, 앨범까지 같이 처분한 거 보면 대충 눈치채신 분들 있을 것 같은데 팔도까지는 아니고 어떤 호감도로 내려간 느낌? 그래가지고 앨범까지 같이 처분을 하는 거고요. 포카는 둘 다 없어요. 포카는 제가 가지고 있고요.
하자는 거의 없어요. 씨디 안 들었고요. 요거는 원래 제가 구매할 때부터 이렇게 찍혀왔던 거기 때문에 제가 낸 건 아니고 일단 이렇게 있고요. 생활하자 같은 기스는 있나 잘 모르겠어요. 이거 미스미, 미스미 앨범이고 얘도 하자는 거의 없어요. 제가 앨범들을 진짜 완전 귀중하게 보관한다고 해야 되나? 어떻게 말하지? 요거는 오피피에 있는 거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 상자에 넣어봤고 갈 때는 이 상자에 안 갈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양이 많거든요. 근데 앨범까지 해가지고 저 이득 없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. 앨범까지 해가지고 택배비 포함 삼만 오천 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. 앨범 두 개, 이게 오백 장은 거뜬히 넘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차 거래 안 되는 게 상당히 많은 편이죠. 그래가지고 택배비 포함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고, 전 진짜 네, 일단 그렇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어떻게 보여드리지? 이거는 랜봉이에요. 이게 삼백 장이 넘고요. 화면에 안 보이는데 일단 이게 삼백 장이 넘고 출처는 앞에서 다 말해드렸으니까 따로 말하지는 않겠고 제가 갈 때 적어드리도록 할게요. 배송할 때. 요거는 랜봉인데 우편비 포함 삼천 원이에요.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다시피 그 삼천, 아니 삼백 장이 넘고요. 일단 요거 랜봉 있었고 요건 랜박 삼만 오천 원, 그 다음에 요건 택배비 포함 삼만 오천 원이고요. 옆에 거는 랜봉 삼천 원, 우포, 우편비 포함 가격이고, 그 다음에 제가 출처를 모르는 게 이거 두도원? 요거 두도원 출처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에 남겨주세요. 제가 나중에 따로 아이오아이 선물 같은 글을 올릴 거예요. 그거는 그냥 선착순으로 받을 거고 이벤 같은 형식으로 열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냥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우편비는 부담할 거고요.
어차피 재판, 제가 재판이 안 되고 이 차 거래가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드릴 거고, 다른 도안들도 많은데 그거는 출처를 알아서 네, 그거는 그때 선물 보내드릴 때 추천은 다 적어드릴 거고, 일단 저 출처, 저 두 도안 출처를 알면 선물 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조건 선착순이에요. 언제 올릴지도 잘 모르고요. 일단 요렇게 아이오아이 랜박 랜봉 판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또 길어졌어요. 너무 죄송드리고 안녕. 아, 맞다. 우와, 진짜 정신 나갔나봐. 구매 원하시는 분은 댓글이나 설명란에 있는 옵챗으로 들어와가지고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안녕.